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매수로 볼 때 여러분들 일이 싼 가격입니까? 이가 싼 가격입니까? 자, 여러분 어때요? 일이 싸요? 이가 싸요? 당연히 여러분들 일이 싸지. 가격이 더 아래인데. 그죠? 맞잖아요. 아닙니까? 일이 더 싼 가격 아이가. 여기 가격이 더 아래니까. 이는 더 비싼 가격이라. 자, 그런데 요거는 여러분들 절대 가격이 싸다는 이야기야. 절대 가격. 절대 가격이 싼 게 요겁니다. 맞죠? 일 번이라. 자, 근데 이 번은 뭐냐면은 상대 가격이 싸. 아니, 가격이 더 높은데 어떻게 싸노? 김프로 말이 안 되지. 자, 여기는 여러분들 올라오면서 한 번도 지지받고 저항받는 게 없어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지지받죠, 지지받죠, 지지받죠. 예. 그래서 어, 가다가 이렇게 눌림을 주는 이런 자리는 의미 있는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가격이 싸다. 그래서 이 번에서는 우리가 진입을 해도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개념을 이런 경우에는 상대 가격이 싸기 때문에 들어가도 된다. 절대 가격은 비싼 자리이지만, 예, 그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어. 자, 이렇게 차트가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하지? 어. 차트 쭉 올라가요. 어떻게? 예. 차트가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지? 예. 그러면 아까 저항받던 자리가 요 자리죠. 돌파했다 실패, 돌파했다가 실패, 돌파했다가 실패. 그 다음에 수직 상승 나오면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까 저항받던 자리가 내려오면 무슨 자리가 돼요? 지지 자리가 되죠. 그죠? 그러면 거기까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이런 자리를 두세 군데 그어놓고 기다리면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요런 자리가 여러분들 무슨 자리다?
상대 가격이 싼 자리다. 그래서 요런 자리 오면 우리는 진입을 하면 된다. 요런 자리가 여러분들 상대적으로 싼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지, 저항 많이 받는 그런 자리를 꺼놓고 여러분들 기다리면은 아주 어, 좋은 진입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 가격, 절대 가격 제가 이라, 이야기를 할 때 어, 아, 그런 개념이구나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